파이팅.
Go go.
파이팅.
어! 보여줘 버렸네.
근데 뭐, 다 알 걸 같은데요.
맞아. <laughs> 거의 오늘 원, 투챔춤.
된 거라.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오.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.
반갑습니다.
적의 공격까지 30초. 함께 싸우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.
예나 지금이나
아, 고양이.
어디, 어디? 작은 문? 큰 문? 어디 가실래요? 원하는 대로 꽂아드림. 큰 문? 큰 문 간다.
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
1벤 한 명.
이렇게.
아, 파르시?
파르시다. 상대 자방 빠지고 주방 있어요.
주실래요?
아, 나이스. 어이구. 상대 근데 부조화 때문에 잘 못 들어오거든요.
부조화 콜해주세요.
아,
아, 아하!
지금 자리야요.
어머, 세상에.
아, 나 알갈, 알갈, 알갈.
아이고, 내 친구 다 떨어져 가네. 저기 한조님 괜찮으신감?
나이스.
상대 자리야 뽕.
뺄게요. 나이스 두 명.
아니!
나이스.
주방 있어요. 상대 주자방 동시에 빠졌는데?
우리, 우리 안 할게요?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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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 밴 빠진 거?
라인 볼까요?
자리야 오른쪽.
여러분, 자리 안 돼. 자리 안 돼?
아, 자리야 한 대가. 파라 왼쪽?
한번 밀어냈다. 파라고 빠르겠다. 어, 나이스.
네, 빨라요.
힐 한 번만.
이거 파라 왼쪽 계속?
뽕있어 하실래요?
네. 주방 있어요.
네.
저 주실래요, 지금?
아, 아. Nice?
아이고.
Nice, nice.
이거 라인 빼려고 이러나 보다.
그런 것 같아요.
자리에 자방 빠지면 안 되겠다. 욕심이, 안 된다. 바꾸실 것 같은데, 다?
자탄용 해요.
아, 바꾼다. 네.
에코, 한조.
한조 나옴. 한조 에코.
라인 안 바꾸는데?
응? 그러네. 에코가 원숭이 복제할 듯.
와우! 나이스. 월, 콩 뺐네?
주방 있음.
어우. 미슬 좀만.
간판에 씁시다.
네. 앞에 뭐, 무슨,
무슨 일이? <laughs>
어머머머.
살인사건이다, 살인사건. 연계돼요, 이제?
네.
겐지한대. 겐지한대.
주방 빠졌어요?
오케이. 숨겨내기만 보고요.
한 번 빠졌어.
라인 보자.
아, 오케이. 탱 둘.
중력
왼쪽 방 안에 아나 못 빠져나왔거든요. 제가 보이시나요?
2층에 한조도 있어요.
아파요, 왜 이러세요?
오.
아, 죄송.
달면 됐죠.
맞아요.
우리 시메트라구나.
파라 다시.
네.
오, 이거 뭐야. <laughs> 나이스.
이거 뽕이스 콜 할게요.
네.
미스 힐 좀만.
주방 있음.
왼쪽에 한조 있다.
네.
정면에 계속 바꾸는 게. 메르시만.
상대
지금
한조 2층.
주방.
주실래요? 나한테 망치 받겠는데?
뭐야?
메르시 컷.
나이스.
누구죠? 누구죠?
파라. 한조.
방 안에 한조.
나이스.
오.
휴.
와우. 0대 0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근데 아까 <laughs> 무슨 일이었던 거예요? <laughs>
<laughs> 실루엣 잘못 본 줄.
<laughs> 조용히.
<laughs> 아니, 어떻게 가신 거예요? 맥크리 아니셨어요? <laughs> 순간 이동하셨어요.
함께일 때 우리 강합니다.
아나, 조사해보면 당신 눈을 치료할 방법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.
친절하기도 하지. 하지만 난 지금도 괜찮아. 덕분에 과거를 되새길 수도 있고. 전력을 다합시다.
가요?
잘 알겠습니다.
라인.
다리에다가 한번.
애쉬.
애쉬 자리야.
애쉬 라자. 한조.
주방 있어요. 힐 밴 빠졌다.
한번 주실래요?
왼쪽 깎아요.
라인 1배. 어머.
어이구.
아이고.
부활 올리고, 삽시다, 삽시다.
주방 있어요.
관리하고. 왼쪽 가봐요.
주실래요?
아하!
어이구. 주방에 있어요.
뭐, 오른쪽 정면에 애쉬 있어요. 혼자.
왼쪽에 한 줄.
저희 한조 가는 중.
주방이. 아이고.
어머. 부활 없어요?
애매한데? 아, 또 했어.
어이구.
이거 파란이 올 때까지 기다릴게요.
네.
잠깐만.
나노 누구 주실래요?
나노 윈스 하셔야 될 듯?
확인.
아니면 뭐 팔아주고 딜해도 되긴 하는데, 그러면 윈스님이 터지니까.
나노 한 분 주실래요?
주방 있어요.
아이고, 안 보여요.
좀 이따, 좀 이따, 좀 이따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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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저 왼쪽에서 뛸 거예요.
오케이. 주방 3초. 2초, 1초.
갈게요. 불사 빠지고.
거점 오른쪽 2층에 한조. 혼자.
아이고, 아이고, 파란이 안 보여.
아나님 뒤에.
바로 올리는 중.
아, 죽는다.
아이고.
아이고, 저런.
아이고.
돌아와.
라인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저거 누구예요?
한조요.
어. <laughs>
이거 가능할까, 이거? 가능함? 가자. 갑시다.
주방에 있긴 한. 자탄용 하죠?
오케이.
좀만 기다려줘요. 불사가 있을 것 같긴 한데.
이겨야지. 뭐. 아니, 왜 이러시냐.
나이스.
어, 나이스. 주방 빠짐.
주방 빠진다.
아, 밥 못 재워요.
이거 자리야 개피? 거점으로 갈 거예요. 자리야 개피? 자리 한 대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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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 해도 될 것?
<laughs> 와,
쟁탈이면 가능할 듯?
그니까요.
와.
쟁탈이면 할 수 있을 듯?
대박.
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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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난전이 오신지 몰라?
<laughs> 어, 뭐야, 이거 헤드 맞았는데, 용에?
<laughs> 헤드 맞았어.